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네. 오늘 저희 8차 플로깅은 여기 어딘지 지금 보이세요? 화면이 안 보이네. 이쪽으로 이렇게 보이나 보면 포항시 우체국에 있습니다.
최고.
먼저 잠시 인사 좀 드릴게요. 여기 생활쓰레기 줄이기 운동본부 식구들과 한동대 오늘 학생들도 직접 참여하시고 여기 일반 시민들도 오시고 오늘 많은 분들이 참여하셨습니다. 화면에 잘 보이진 않죠? <laughs> 일단 지금부터 우리 지금 시내는 한 3번 정도 지금 오늘 왔는데 숨어있는 쓰레기들이 너무 많아서 다음번 한 번 더 올게 하고 오늘 왔습니다. 여기 잘리시는 분 죄송합니다. <laughs> 네네. 자, 지금부터 우리 쓰레기 주우러 다 같이 출발하겠습니다. 출발 다 같이 외쳐볼까요? 출발! 안에 이런 거 왜 모으는지 이해 안 가죠?
네.
구멍이랑 구멍에 이런 거 다 모아놓고요. 참 신기해요. 숨겨놓은 쓰레기들이 항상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막 버려요. 막 이런 것들이 엄청난 쓰레기들.
어머, 이게 쓰레기통인가요?
네, 맞죠? 사람 이거 찍고 이거 다 줘야 돼 지금. 여기 있는 거 다 주워야 돼. 이런.
쓰레기통으로 사용하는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사람들이 주차한다고 타이어 숨겨져 있는 쓰레기들이 무지로 많은 거예요. 오늘 플로깅은 학생들도 그렇고 사람들이
나 보물이에요, 보물.
여기 보면 전부 지금 버린 게 다 담배 짝각이죠. 이런 거. 이런 거 집게 아니면 주울 수가 없느라 우리 학생들이 구석으로 들어가서 너무 고생하고 있죠. 길거리 무지 깨끗해 보이죠, 시내.
아, 여기 조금 깨끗해진.
그렇지만 깨끗해진 쓰찾사가 지나간 자리. 네.
퀴즈를 한번 내어볼까요? <laughs> 자, 이건 분명히 종이 맞죠? 종인데 이 영수증은 종이 모으는 곳으로 가야 할까요? 아니면 일반 쓰레기로 가야 할까요? 아시는 분?
쓰레기.
쓰레기? 우리 학생은요?
네, 일반 쓰레기.
저 종이 모으는데 가야 되지 않을까요?
자, 그럼 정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선생님 정답 말해주세요.
정답은 일반 종량제 봉투에 버려야 합니다.
네, 우리 생수본 네, 사무국장님 딩동댕.
자, 네. <laughs>
아주 잘하셨어요. 역시 생수본의 사무국장님 짱이십니다.
이것은요, 영수증은 자, 종이 모으는 곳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일반 쓰레기로 가서 네, 불에 태워져야 된다는 걸 꼭 명심하세요.
네. 자, 그런데 1차적으로 거절하기 해야 되겠죠. 요즘 영수증 거절하기 캠페인 했던 거 아시죠?
네.
자, 영수증은 무조건 거절하기에 들어갑니다. 일회용품 거절하기, 영수증 거절하기. 잘 아시죠?
네.
네. <laughs> 아니에요. 다 치운 걸 뭐. 정말 이거 다 청소년들이 피는 담배예요. 네, 이거 지금 다 채워서 저기 가서 안타까운 현실입니다, 정말. 여기도 엄청나, 여기. 여기 애들 방방 뛰는데 청소년들 중요한 장소가 또 이렇게 됐어요. 우리 여기 담배꽁초를 줍죠. 여기 담배꽁초 줍는 게 더 보이게 버리면 치우는 사람들 치워요.
눈에 보이게 버리면 치우는데
근데 하고 <laughs>
그런 행위들을 알기 때문에 숨기는데
보세요. 여기도 장난. 여기 이런 사람들이 보면 이제 놀라는 게 다 이런 거예요.
버리니까
깨끗해요, 이런 거.
여기도 똑같네.
여기도. 이거 보세요. 모아서 그냥 아무데나 버리는 거죠, 담배불을. 근데 쓰레기통이 없어서 버렸대요.
근데
그 지금 입에서 버리는 거죠. 다 사람들이 너무나 보이지 않는 곳에 이렇게 버리는 거죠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정말 우리가 손 못 대고요. 이거는 진짜 들고 가서 좀 치워라고 말해야 돼요. 아, 네. 오늘 저희 쓰찾사 쓰레기 봉투 5개 가지고 왔는데 또 모자랐습니다. 1시간도 안 돼서 또 모자라서 이제 그만하는데 지금 좀 숨겨놓은 쓰레기들이 아직까지 많이 남겨두고 이 자리를 떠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처음 나오신 한동대 학생들도 그렇고 좀 저희를 보고 좀 깜짝 놀랐을 것 같아요. 좀 어땠어요?
쓰레기를 찾자 하면 찾자 합시다.
<laughs> 아니, 한동대 학생들 한마디 해주세요. 쓰레기 보니까 어땠어요? 너무 숨겨진 쓰레기가 많았죠?
네.
맞습니다.
네, 이게 진짜 우리 포항 시민들의 의식이 좀 제대로 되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죠.
네.
네네. 자, 다 같이 너무 수고하셨고요. 쓰레기를 찾자 쓰찾사 화이팅 한번 할까요? 그래, 너무 감사하고.
네.
자, 쓰레기를 찾는 사람들 쓰찾사 화이팅!
화이팅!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생스본, 아, 감사합니다. 생스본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생스본도 화이팅!
생스본 화이팅. 다음번에 또 참여해주세요.
한동대 화이팅!
한동대 화이팅. 감사합니다.